예, 이사님, 최근에는 미국 장기채 금리 변동성이 높고 장기금리 움직임에 따라서 주식시장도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 같은데요. 매일 채권 시장을 보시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일단 한번 그래프와 함께 살펴보면요.
네.
지난 2주간 이제 이건 한국과 미국 국채 10년물 금리 변화를 나타낸 거거든요. 사실 이제 국내에서도 자주 섞인 목소리로 그냥 전날 미국 금리 변화를 우리나라도 그대로 따라간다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변동폭은 달라도 이제 오르냐 내리냐 하는 방향성은 이제 거의 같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매일 금리를 보다 보면 저렇게 동그라미 표시된 날짜들처럼 고용지표나 PMI 발표되는 날에는 이제 변동성이 너무 커서 이제 포지션 잘못 잡아두면은 되게 상심이 크죠. 그래서 이제 월가월부에서 이제 깊게 다뤄주신 대로 최근에는 고용지표에 따라서 이제 희비가 막 크게 갈리는, 그러니까 고용지표발 이제 조울증 장세인데요.
네.
그런데 조금만 더 시계열을 확대해 보면 여기 좌측에 보시는 그래프처럼 미국은 2022년 3월부터 금리 인상을 단행했는데 국채 10년물 장기금리 변동성은 좀 갈수록 축소되는 양상입니다.
네.
그러니까 최근에 장기채 금리가 예상과 달리 막 오르니까 이제 이쪽으로 관심이 커져서 그렇지 월별 변동폭 자체는 줄어들었고, 그리고 이거를 한 20년치 시계열로 봐도 한 월 20bp 정도 움직이는 거는 이제 흔한 일이거든요.
네.
이게 이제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좀 더 명확한데, 기준금리가 막 인상하기 시작한 그 작년 3, 4월에 미국채 10년물은 이미 3%까지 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이제 기준금리를 지난 1년 동안 무려 5%포인트나 올리는 와중에 장기금리는 고작 1%포인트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장기금리의 변동성은 확실히 좀 낮아져 있던 거죠.
네, 그렇군요. 시장에서 그동안 별로 주목하지 않던 장기채 금리를 이제는 모두가 신경을 쓰니까 그 변동성에 일희일비하는 거지, 채권 금리를 계속 보시던 입장에서는 이 정도 변동성은 그렇게 호들갑을 떨 일이 아니다라는 걸로 들리는데요. 그러면 시장이 장기채 금리 변동에 주목하게 된 이유는 어떤 걸까요?
네. 일단 말씀드린 대로 장기채 금리 변동성이 너무 커졌다라기보다는 기대랑 다르게 움직이는 데서 온 충격이라고 봐야겠죠. 그러니까 가령 내 아이가 이번 시험에서 한 80점을 받았고, 열심히 한 만큼 다음번엔 90점을 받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근데 한 78점을 받아오면, 그러면 고작 2점 떨어진 변화지만 이제 부모의 마음은 이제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무던하게 지켜본 사람 입장에서는 뭐 2점 떨어진 거 별일도 아니네 하겠지만, 이제 부모 입장에서는 이제 얘가 이번에 90점을 받았어야 했다고 막 남의 속도 모르고 하면서 이제 되게 이제 화낼 만한 그런 일이죠.
그렇죠. 예.
어, 그리고 또 이제 얘 장기채 금리 변동에 주목하게 된 거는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많이 팔린 ETF 한 10개 중에 대략 한 5개 정도가 이제 미국 장기채 관련 ETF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도 약간 미국 장기채 금리 변화에 대한 관심이 이렇게 투자와 더불어서 지금 굉장히 관심이 좀 높아진 상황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그렇군요. 네.
일단 이 그래프로 보시면은 그 추세에 대한 느낌을 알 수 있는데, 일단 국가별로 예상되는 성장률과 물가 상승률이 다 다르겠지만 보시다시피 장기 금리는 미국 금리에 막 이렇게 끌려다닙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미국 장기채 시장은 이제 전 세계 기관 투자자들이 모여들어서 막 치고받고 하면서 뭔가 거래도 많은데 다른 나라들은 이제 그 정도로 장기채 시장이 발달하진 않다 보니까 미국의 장기 금리를 레퍼런스로 삼고 움직이는 경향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마치 나홀로 아파트 가격은 저기 옆 동네 대단지 아파트 거래 가격을 막 이렇게 참고하면서 움직이는 것 같은 약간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일단 작년 가을에서부터 올 봄까지는 저 때는 인플레이션이 가장 큰 절대적인 화두였죠. 그때 미국의 CPI가 막 8%, 9%까지도 막 찍으니까 야, 도대체 이게 뭐냐 하면서 미국 10년물 금리 같은 것도 막 이제 4.2%까지 막 치솟을 때 다른 나라 금리들도 막 이렇게 저렇게 치솟았다가 그 뒤로 이제 미국 CPI가 이제 7%, 6% 점점 이렇게 계속 낮아져 가니까 이제 안도하면서 이제 아, 이제는 금리 내려갈 일만 남았다라면서 굉장히 빠르게 시장 금리가 내려왔었고, 물론 그 와중에 잠깐씩 저렇게 튄 거는 그때마다 약간 그때도 고용지표가 좋게 나올 때 이렇게 튀었었는데, 그 중에서의 이제 좀 그 하이라이트는 또 2023년 3월에 이제 실리콘밸리 뱅크가 이제 파산하게 되면서 그때는 이제 약간 금융위기 때 같은 그런 공포도 좀 생기고, 이러다가는 시스템 위기 오기 때문에 금융위기 온다.
네. 네.
그래서 이제 금리 더 이상 못 올린다면서 이렇게 금리가 빠르게 내려갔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 작년 가을부터 한 올해 한 4월까지는 이제 금리는 내려갈 일만 남았다라는 어떤 약간 그런 내러티브가 지배를 했었는데, 그런데 보시다시피 한 5월부터는 이게 뭔가 다시 스물스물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뭔가 지금 침체가 빠르게 와야 하는데 이제 아직도 고용이 탄탄하고, 게다가 중소형은행 위기도 이 연준이 막 뭔가 제대로 틀어 막아버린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이거 침체가 오더라도 좀 늦어지겠는데 하면서 그 사이에 지금 미국 장기채 금리는 스물스물 계속 좀 올라왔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뭔가 작년 연말 연초에 기대했었던 흐름과는 지금 약간 반대의 방향으로 좀 이렇게 추세가 전환된 것 같은 좀 그런 모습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정리하자면 기대가 너무 컸던 만큼 실망도 크니까 전 세계 장기금리뿐 아니라 자산시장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말씀하신 대로 5월 이후 장기금리 추이는 어떤 추세적인 변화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예상이 만약에 틀렸고 금리가 한동안은 내리지 않거나 혹은 더 오를 것 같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물론 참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채 10년물은 이제 전 세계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모여들어가지고 가장 많이 이렇게 치고받고 하는, 그래서 어떤 시장금리의 근본이라고도 여겨지는 건데, 저한테는 인상적이었던 부분이 2021년 초에 저 때 보시면은 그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이렇게 슥 고개를 들면서 먼저 올라갑니다.
네.
그런데 사실은 2021년 가을까지만 해도 미 연준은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라고 계속 일시적이고 그래서 금리 인상은 한동안 없다 이렇게 말하던 시기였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채권 시장에서는 야, 이거 인플레 좀 뭔가 이거 심상치 않은데 하면서 이미 2021년 상반기부터 저렇게 막 이렇게 올랐단 말이죠.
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미 연준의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라기보다는 저 당시 저 미국채 10년물의 방향성이 결과를 더 맞췄던 셈이죠. 결국은 이제 인플레이션이 너무나 크게 왔고 그로 인해서 금리 인상을 세게 해야 되는 상황이 됐던 거니까요.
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미국채 10년물 금리 오르는 게 반드시 그 방향으로의 어떤 구조적인 변화다라고 할 만큼 적중률이 높았냐 하면은 꼭 그런 건 아닙니다. 가령 제가 음영 표시한 2009년에서 2010년 저 때를 보시면은 저 때 미국이 어쨌든 리만이 파산하고 글로벌 금융위기가 오니까 이제 금리를 제로금리로 확 낮췄었는데, 그런데 엉뚱하게 2009년에서 2010년에 보시면은 미국채 10년 금리가 오히려 살짝 이렇게 꽤 한동안 오르거든요.
네. 네.
저때 저렇게 오른 이유는 리만 파산 이후에 미국이 금리를 제로금리로 확 낮춰버리고 온갖 이제 완화책, 부양책을 쓰니까 실제로 주가나 유가가 꽤 반등을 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 미국의 어떤 그 채권 플레이어들은 야, 그래, 뭐 글로벌 금융위기란 게 큰일이긴 했지만 이 금세 이렇게 반등하네.
예.
그러면 우리한테 익숙했던 환경, 지금 보시다시피 한 2000년부터 2008년까지 미국채 10년은 4%대를 상당히 오랜 기간 유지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채권 플레이어들에게도 가장 익숙한 금리는 한 4%대라는 거죠.
네.
그래서 야, 그냥 이제 우리한테 익숙한 환경이 다시 올 건가 보다 하면서 한 2%까지 왔었던 미국채 10년물이 막 4%를 향해 갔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야, 이거 실물 경기 침체 장난 아니고 막 유럽에서 막 재정 위기 막 펑펑 터지고 이거 이거 장난 아니다. 이거 침체 장난 아니다 하면서 이제 10년물 금리가 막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물론 이제 연준에서 이제 QE를 하기도 했었고요. 그렇게 해서 한 2011년 이후부터는 보시다시피 확연히 미국채 10년물이 2%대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당시 이 상황을 이제 뉴노멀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었죠. 그렇게 해서 보면은 우리가 지금 와서는 답을 아니까, 야, 저때 채권 시장 플레이어들이 바보같이 금세 경기가 좋아질 거라 생각하면서 10년물이 2%에서 4%까지 갔었단 말이야? 라면은 이게 되게 의아하겠지만 저렇게 약간 익숙했던 환경으로 돌아간다라면서 오판을 하는 적도 있다는 거죠.
예.
저는 어찌 보면은 올해 상반기의 상황도 지금 채권 플레이어들한테 가장 익숙한 금리가 이제 미국채 10년물이 2%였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이거 물가 오르고 경기 좀 좋은 거는 일시적인 거고 뭔가 다시 이제 어떤 저물가 저금리로 갈 거다.
네.
약간 그런 익숙한 환경으로 다시 갈 거라는 약간 그 패턴을 한번 보였던 게 아닌가 이렇게 싶기는 하고요.
네.
그러다 보니 지금 금리가 그걸 딛고 다시 오르는 거는 여러모로 좀 특별한 상황이라고 봐야겠죠.
정리하자면 경우의 수는 세 가지일 것 같습니다. 결국 미국의 고용이 식고 침체로 들어가면서 장기금리가 익숙한 환경처럼 내려간다. 아니면 비교적 호황이 지속돼서 4%대 레벨은 유지할 거다. 혹은 얼마 전 빌 애크먼 얘기한 대로 5%도 넘길 수 있다. 이사님은 어느 쪽으로 보고 계십니까?
저는 미국 경제의 펀더멘탈을 견조해서 한 굳이 고르자면 이제 4%대 레벨이 좀 장기화될 것 같다는 view를 이제 작년부터 계속 가져가고는 있거든요.
네.
이 트렌드의 변화를 보면은 경기 침체가 와서, 즉 이제 미국이 도저히 이 정도 금리는 견딜 수 없고 그래서 경기 침체가 올 거고 그래서 빠르게 금리를 내려갈 거다라는 게 대다수의 view였었고, 저처럼 생각하는 이런 view는 좀 약간 소수였었지만 지금은 어느덧 이게 지금 반반까지 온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저렇게 5월 이후에 장기물 금리가 저렇게 좀 오르고 있는 거겠죠. 물론 앞으로 이제 미국의 고용이 생각보다 빠르게 나빠진다면 이제 저도 이제 빨리 view를 수정해야겠지만, 저는 좀 몇 가지 이유에서 고용이 한시적으로 나빠지더라도 좀 급격한 침체로 가기보다는 좀 마일드한 성장은 가능한 수준이 될 거라고 좀 생각하는 거거든요.
네.
물론 이제 지금 기준금리를 워낙 많이 인상했고 금리가 높아진 효과는 이제 후행적으로 분명히 경기를 제약하는 요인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가장 약한 연결고리인 상업용 부동산과 이제 중소형 은행 쪽은 건드렸고, 근데 이런 게 이제 다만 이제 위기로까지 이제 연결짓기에는 지금 문제가 생긴 곳들이 좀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좀 작기 때문에 막 전선이 좀 확대돼야 될 텐데, 일단은 그 미국 같은 경우 2008년 금융위기 전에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한 100%를 넘겼었다가 이거를 추세적으로 계속 낮춰서 지금 한 70%대까지 그렇게 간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 여기에서 보신 것처럼 가계의 이제 처분 가능 소득 대비 가계부채도 2008년에는 이제 우리나라와 유사하게 한 140%였다가 미국은 이렇게 거의 100%까지 굉장히 지금 다른 선진국들 대비로도 아주 낮은 수준으로까지 끌어내렸고, 그런 게 역시 처분 가능 소득 대비 DSR 지표 또한 미국의 어떤 장기 시계열로 봐도 지금이 어떤 예년보다 상당히 좀 낮은 수준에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2008년 금융위기 때 크게 뒤은 이후에 가계의 어떤 재무 건전성을 굉장히 아주 높여놨다. 지금 그런 상황이다 보니 이 높은 금리에 대한 어떤 그 저항성, 그런 인내력 같은 것들이 좀 다른 선진국들 대비 확실히 좀 체력이 좀 높아진 상황이라고 일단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정부 사이드에서 봤을 때 여기 보신 것처럼 단순히 이제 정부의 어떤 부채가 많이 늘어났다라기보다는 그 측면을 보기보다는 이제 정부의 이자 지출 부담이 GDP 대비 어떤 상황이냐라고 봤을 때 GDP 대비 정부의 순이자 지출을 보면은 과거에 한 1980년대와 90년대 초반까지 지금보다 훨씬 더 저게 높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물론 금리가 높아지면서 이제 정부가 지출해야 되는 이자 지출 부담도 늘어나는 상황이기는 하지만 워낙에 저금리 때 찍어둔 채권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뭔가 새로 찍는 채권들과 좀 믹스가 되면서 그 부담이 좀 희석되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네.
그래서 어떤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저게 아주 그렇게 부담이 새삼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다라는 거는 한번 짚어보고 싶고, 그리고 또 이제 미국채의 보유 주체 어떤 현황을 살펴보시면은 예나 지금이나 이제 외국인, 이제 중국, 일본, 사우디, 유로 국가들 이런 데들이 이제 미국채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는 있는데, QE를 단행하고 그리고 코로나 지나면서 또 미 연준이 이제 미국채의 어떤 큰 손으로 올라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즉 우리가 많이 우려하는 게 이제 야, 중국, 사우디, 일본 이런 데들이 이제 못 사주고 혹은 오히려 막 그냥 국채를 막 팔아버리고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라고 할 때, 그래서 저는 만약에 그렇게 해서 어떤 빌 에크만 같은 분이 예상했던 것처럼 막 5.5% 간다 막 그런 상황까지 된다면 그때는 연준이 이제 지금까지는 QT를 하고 있지만 뭔가 다시 이 채권을 좀 사주는 이런 식으로라도 어떤 그 파국을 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좀 그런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월가월부에서 이렇게 소개해 주신 것처럼 지금 미국은 악셀을 밟으면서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 어찌 보면 지금 난로를 떼면서 에어컨까지 켜가지고 이 적정 온도를 막 이렇게 만들려고 막 이렇게 위아래로 애쓰고 있는 좀 그런 상황이라는 점을 감안해 봤을 때 사고가 터질 것 같으면 또 이렇게 연준이 구원투수로 나서는 약간 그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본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지금의 상황은 일단 가계 섹터를 봤을 때는 2008년 금융위기 때 같은 그때처럼 지금 가계부채가 심각하고 집값의 버블이 되게, 물론 집값이 버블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지금 또 논쟁이 있기는 합니다만 그때에 비해서 어쨌든 가계의 체력 자체는 확연히 달라졌다라는 것은 좀 더 지금이 2008년 금융위기 이후와 같은 그런 양상으로 갈 거다라기보다는 저는 좀 과거에 이제 미국이 고금리를 지속했던 상황, 이게 보시면은 미국의 90년대를 나타내는 그 그래프인데요.
네.
보시다시피 1994년에 미 연준이 이제 당시 3%였던 기준금리를 이제 6%까지 이제 확 끌어내리면서 그때 한번 이제 채권 대학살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저때 6%까지 끌어내리고 그 뒤로 금리를 좀 내리긴 해도 계속 저 한 5% 이상을 상당히 장기간 유지했었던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저때 미국의 CPI가 어떠냐라면은 CPI도 그냥 2%대를 유지를 했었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물가 때문에 높은 금리를 유지한 게 아니라 저때 미국의 성장이 굉장히 탄탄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저 당시 미국의 성장이 탄탄할 수 있었던 배경은 당시 IT 중심의 투자가 되게 많이 일어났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의 상황은 뭐 꼭 IT 섹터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미국이 좀 제조업을 키우기 위한 그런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또 이제 AI 혁명이라는 그쪽 섹터도 역시 좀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공장도 지금 많이 짓고 있고 그리고 지난 한 십수년간 뭐 주택 건설도 좀 부진했었다고 하니까 이제 신규 주택을 짓는 것도 그런 주택 투자라는 것도 지금 발생을 하고 있고 이렇게 투자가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그 투자에 대한 효과가 결국 성장, 고용, 임금 인상, 뭔가 이런 어떤 선순환을 만들 경우 우리가 저기 94년 이후에 목도했던 것처럼 저렇게 미국이 고금리를 생각보다 오래 지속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저는 좀 그 생각을 해봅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사님 말씀 감사합니다.